목이 말라 캔음료를 사서 마시려는데 문득 캔음료 입 대는 부분은 얼마나 더러울까 걱정이 돼서 휴지나 옷으로 한번 닦고 마신 적 다들 있으실 텐데요. 캔음료에 입 대는 부분은 얼마나 더러울까요? 소탐해보았습니다. 소탐대실. 캔음료가 얼마나 더러운지 정확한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는 어디에 연락을 해야 할까? 저희는 이런 실험을 진행해준다는 곳을 수소문해보았는데요. 찾아보니 대학교 생명공학과 연구실에서 많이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서울에 있는 생명공학과를 list up해 차례로 섭외 전화를 드렸는데요. 정말 많은 대학에 전화해 연구를 부탁드렸지만 거절, 거절, 또 거절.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식약처에도 도움을 청해보았으나 역시나 거절당했습니다. 총 열일곱 번의 거절을 당하고 나니 여기서 그만둬야 하나? 실험실을 차리는 게 더 빠르겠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는데요. 그렇게 아이템을 킬하려는 순간 감사하게도 실험을 도와주겠다는 곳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서울대 식품미생물 안정성 연구실. 아마 서울대의 도움이 없었다면 이 영상은 세상에 나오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게 서울대와 처음 실험 얘기를 나눈 시점은 십이월 칠일이었는데요. 하지만 스케줄이 맞지 않아 조율하다 보니 실제 실험은 해를 넘긴 일월 삼일이 돼서야 진행할 수 있었죠. 근 한 달 만의 기다림 끝에 저희는 음료캔을 들고 연구실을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 힘들게 성사된 실험인 만큼 다양한 장소에서 음료를 준비해 실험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캔을 살 수 있는 대표적인 장소를 생각해 보았더니 편의점, 자판기, 창고형 마트 이렇게 추려지더라고요. 저희는 각각의 장소에서 음료를 샀고 캔 입구 부분에 손을 대지 않은 채 비닐봉투와 장바구니에 각각 담아 서울대 식품미생물 안정성 연구실로 가져갔습니다. 우리가 보통 캔 음료를 마실 때 그냥 마시거나 옷이나 휴지로 닦거나 입 닿는 부분은 물로 씻거나 해서 마시잖아요. 따라서 하나는 그대로, 하나는 옷으로 닦기, 그리고 휴지로 닦기, 마지막으로는 물로 씻어서 각각의 캔에서 세균이 얼마나 나오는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편의점에서 사온 캔들을 네 가지 방법으로 실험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들고 온 그 상태로 채취하기. 편의점에서 사온 캔들 중 하나를 골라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로 입 대는 부분을 면봉으로 긁었고 면봉을 희석시킨 후 용액을 배지에 도포했습니다. 그러곤 도포한 스틱을 불로 소독했죠. 혹시 묻었을 세균을 태워 없애는 과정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옷으로만 닦은 후 채취. 편의점에서 사온 다른 캔 음료를 옷으로만 닦은 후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면봉을 사용해 세균을 채취했고 희석시킨 용액을 배지에 도포했습니다. 세 번째 캔은 휴지로 닦은 후 같은 방식으로 세균을 채취했고 네 번째 캔은 물로 씻은 후 따로 닦지 않은 채 세균을 채취했죠. 편의점 외 자판기, 창고형 마트에서 사온 음료 캔들도 네 캔씩 서로 다른 방법을 사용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총 열두 개의 배지가 준비되었고 세균이 잘 자랄 수 있는 배양기에 넣었는데요. 세균이 배양되려면 적어도 이십사 시간 정도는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하루를 기다렸고 다음날 다시 한번 서울대를 찾아갔습니다. 과연 세균이 검출되었을까? 어디서 가장 많은 세균이 검출되었을까? 세균은 어떤 세균이 나왔을까? 긴장 반 설렘 반의 마음으로 저희는 실험을 진행한 연구원에게 설명을 부탁드렸습니다.
그 맨, 맨 위에 줄에 있는 거는 편의점에서 데리고 온 캔들에 대한 것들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은 다 자판기에서 뽑은 캔, 그 다음에 마지막 줄은 창고에서 보관되어 있던 캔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옆쪽에 있는 것들은 캔 입구에서 그냥 어, 아무것도 처리를 하지 않은 애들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옷으로 닦은 것들, 그리고 세 번째는 휴지로 닦은 애들, 그리고 마지막은 물로 좀 헹궈가지고 본 것들입니다.
어떻게 나왔나요?
옷이나 휴지로 그 닦은 거 아닌 것은 편의점에서 데리고 온 애는 조금 미생물들이 나왔고, 자판기에서는 한 콜로니 정도, 그리고 창고에서 데리고 온 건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닦지 않은 캔 중 창고형 마트에서는 한 마리의 세균도 나타나지 않은 반면 자판기 캔에서는 하나, 편의점에서는 더 많은 세균들이 검출되었는데요. 육안으로 봐도 이십 개는 넘어 보였죠. 그렇다면 옷이나 휴지로 닦은 캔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지금 옷 표면에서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고, 휴지도 닦은 거에서 또 나타나지 않았고요.
놀랍게도 옷이나 휴지로 닦은 음료에서는 장소와 관계없이 세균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는데요. 닦지 않은 캔에서 일부 나왔던 세균들도 옷이나 휴지로 닦으니 하나도 검출되지 않았죠. 그렇다면 물로 헹군 캔은 어떨까?
물 한 거에서는 창고에서 나타나긴 했는데,
신기하게도 물로 헹군 캔에서는 창고형 마트에서 사온 캔에서만 세균이 발견되었습니다. 닦지 않았을 때 세균이 검출되지 않았던 창고형 마트 캔이 물로 닦았더니 세균이 생겨버린 건데요.
실험을 했을 때 그 과정에서 조금 오염이 되지 않았을까. 창고에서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창고형에서 검출된 세균은 캔 입구가 더러워서라기보다는 실험하는 과정에서 생긴 것이기 때문에 창고형 마트의 환경 때문에 캔 입구가 오염되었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말씀이었죠. 따라서 캔 입구에서 세균이 검출되었다고 볼 수 있는 케이스는 단 두 개. 편의점에서 산 아무것도 하지 않은 캔, 그리고 자판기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캔이었는데요. 그리고 캔에 있던 세균들은 옷이나 휴지로만 닦으니 하나도 검출되지 않았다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편의점 캔이나 자판기 캔에서 검출된 세균들의 정체는 무엇일까? 우리 몸에 안 좋은 유해균이었을까? 다시 한번 연구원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근데 유해, 무해는 알 수가 없어서 저희가.
알고 보니 식품미생물 안정성 연구실에서는 미생물이 있는지 없는지만 파악할 수 있을 뿐 어떤 균인지, 유해한 균인지 혹은 무해한 균인지에 대한 정보는 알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시작이었습니다. 이 균의 유해성, 무해성은 물론 어떤 균인지조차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저희가 배양한 이 균이 어떤 균인지 알기 위해서는 다른 기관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수소문한 결과 세균의 정체를 확인해준다는 기관을 찾았고 아이스박스에 열두 개의 배지를 소중하게 담아 해당 기관으로 배달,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분석에 최소 삼 일은 필요했기 때문에 다시 기다림의 시간을 가져야 했습니다. 그리고 의뢰한 지 오 일이 지난 후에야 분석 기관으로부터 메일을 받아볼 수 있었는데요. 떨리는 마음으로 분석 파일을 열었는데
무슨 소리예요? 몰라요. 다 영어로 돼 있네. 저 하나도 모르겠네. 어떻게?
죄다 영어인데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영어만이 가득해 전혀 결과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저희는 파일을 들고 직접 분석기관을 찾아 해석을 부탁드릴 수밖에 없었죠.
Colony 전체에 대한 스물다섯 개 colony를 본 거예요. 이게 이제 자판기에서 나왔던 거 두 개 colony, vending machine에서 나온 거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이게 편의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스물세 개 샘플 저희가 이제 이렇게 했고, 그 중에서 제가 두 개를 페일했어요.
네.
삼 번이랑 그리고 이십일 번이 분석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인 줄 알았던 자판기 세균은 총 두 개였고 편의점에서 검출된 세균은 총 스물세 개였는데요. 그리고 편의점에서 검출된 스물세 개의 세균 중 두 개는 정확한 정체를 파악하기 어려웠고 스물한 개의 세균만 파악에 성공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자판기 두 개, 편의점 스물한 개, 총 스물세 개의 세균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었죠. 그렇다면 스물세 개의 균은 대체 어떤 균이었을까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는 대부분 이제 바실러스 속에 속하는, 예, 균주들이 다 나왔습니다. 거의 대부분이에요.
아.
저희가 이제 스물세 개 중에서 보면 스물세 개 대부분이 다 바실러스 계열이에요. Cytobacillus, 뭐 Mesobacillus, 뭐 Paenibacillus.
근데 왜 대부분이라고 하셔요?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선순위로 보면은 바실러스 속이 아닌 뭐 Brevibacterium 같은 것들이 나오는 게 있는데 이게 서열이 두 개가 똑같아가지고 바실러스 속이라고 딱 단정지어서 말씀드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뭐 Brevibacterium으로 판단하시는 분들도 있고 바실러스 속으로 판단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스물세 개의 균은 바실러스균으로 나왔는데요.
스물세 개의 균 중 편의점에서 검출된 균 두 개에서 브레비박테리움일 수도 바실러스일 수도 있다는 결과가 나왔죠. 세균의 종류는 너무나도 많고 동일한 디엔에이 염기 서열을 쓰는 세균들이 있어서 다른 평가 기준에 따라 이 균을 브레비박테리움이라고 볼 수도 있고 바실러스라고 볼 수도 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애매한 두 개의 균을 제외하곤 스물한 개는 확실히 바실러스였죠. 이제 세균의 정체를 알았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바실러스가 뭔지, 바실러스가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전혀 알 수 없었는데요. 바실러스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줄 다른 전문가가 필요했습니다.
네, 유해한 게 나오는지 여쭤보면 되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람의 어, 접촉을 하거나 감염이 됐을 때 병을 일으키는지 안, 안 일으키는지에 대해서는 그 감염내과 선생님께서 더 잘 아실 겁니다.
내과 의사. 저희에게 최종적인 답변을 내려줄 수 있는 분은 내과 의사 선생님이었는데요. 저희는 바로 내과 의사 선생님을 섭외했고 드디어 한 달 넘게 이어온 대장정에 대한 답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먹어도
바실러스라는 거는 그 균 자체가 무슨 병원성이 있냐 없냐로 이름을 붙인 게 아니라 그냥 단지 뭐 현미경으로 봤을 때 막대기처럼 길게 생겼다라고 해서 바실러스라는 이름을 붙이는 거고요. 어, 그 뒤에 바실러스 이름이 붙었던 것만으로 뭐 병원성이다 아니다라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앞에 또 붙은 이름을 같이 봐야 됩니다.
아, 근데 여기에 나오는 그런 바실러스는
음. Neobacillus, Metabacillus, 뭐 Cytobacillus 등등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요. 전부 다 어, 병원균은 아닌 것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보통 흙에 산다든지 뭐 식물 뿌리에 산다든지 붙어 산다든지 그런 세균들만 발견됐고요. 어, 의학적으로 알려진 병원균은 없습니다.
비병원성은 진짜 만 개를 먹어도 인체에는 해가 없는 거예요.
거의 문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입안에도 굉장히 세균이 많습니다. 근데 뭐 다들 정상적으로 잘 살고 계시고요. 침으로 검사해도 침에도 여러 가지 세균이 나오는데 멀쩡합니다, 다들. 그러니까 뭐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통상적으로 어, 접촉하는 범위 내에서 비병원성 어, 세균은 뭐 인체에 거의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료캔에서 검출된 바실러스 계열 균들은 모두 비병원성, 그러니까 인체에 해를 끼치지 않는 균으로 나타났는데요. 비병원성 균은 많이 섭취를 한다 해도 인체에는 무해한 균이라는 말씀이었죠. 그러니까 저희가 준비한 캔에서는 바로 섭취를 한다 해도 인체에 문제를 발생시키는 균은 없었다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 세상의 모든 음료캔을 전수조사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음료캔에서 인체에 해를 끼치는 병원성 균이 검출될 가능성은 아예 없는 걸까? 앞으로도 캔음료를 닦지 않고 마셔도 되는 걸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그래도 만약에 캔에 그 녹이 슬어 있다든지 수분이 있다든지, 특히 수분이 있으면은 어, 어느 세균인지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깨끗하게 닦고 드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천으로 한번 닦았다든지 물로 닦은 캔에서는 전혀 균이 어, 관찰되지 않았고, 어쨌든 간에 닦지 않은 어, 캔에서는 균이 어느 정도 발견됐기 때문에 비록 병원균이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어, 분명히 세균이 오염되어 있는 것은 맞기 때문에 그래도 가급적이면 잘 닦고 어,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음료캔에서는 세균이 검출되었지만 비병원성 균이라 괜찮다. 하지만 한 번이라도 닦은 경우에는 세균들이 하나도 검출되지 않았으니 옷이나 휴지로라도 한 번 닦은 후에 마시는 게 좋다는 말씀이었는데요. 바로 먹는다고 해서 인체에 유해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닦으면 하나도 안 나왔으니 귀찮더라도 앞으로는 꼭 닦아 먹어야겠습니다. 작은 탐사, 큰 결실, 소탐대실.